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한 오늘 오 점 이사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좀 크게 하락 처리를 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시장이 다 쭉 로보택시 테슬라 발표 이후에 오늘 수급 처리 문제도 있었고 해가지고 좀 빠지는 걸 보이긴 했지만, 금양 같은 경우에는 유독 좀 많이 빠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난 뒤에 오히려 더 반등 처리가 일어나면서 좀 주가에 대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 어, 뭐 추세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 처리된 거는 꺾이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저께 상승분을 어, 반납 처리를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랫꼬리 부분에서 오일선 타면서 계속적으로 우상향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은 바뀌지 않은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비브이도 뭐 꺾이지 않으면서 갔기 때문에 뭐 월요일 날 정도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시장 자체가 워낙에 이제 뭐 바이오로 갔다가 반도체로 갔다가 또 이차전지로 갔다가 해서 이 세 개의 수급으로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전자 그동안에 너무 많이 뺐기 때문에 삼성전자 약간 들어가고 반도체 쪽으로 좀 들어가면서 개별 기업의 이제 이차전지 쪽은 다 빼버리면서 바이오 쪽으로 들어갔는데, 아마 월요일 날 정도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수급 처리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반기 스케줄도 있는 종목이고, 특히나가 사천오백억이나라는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꺾임이 없이 오히려 유보금이랑 투자자금으로 들어간다는 내용 때문에 주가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반등 처리를 하고 있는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 어, 수급 처리 부분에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거래량이 좀 줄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천칠백사십칠만 사천 주 거래량이 약간 줄었다는 게 조금 우려감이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빠지는 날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상승 나올 때 거래량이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한 백만 주에서 한 백오십만 주 정도는 평일에 터져줘야 이제 수급 처리를 받았을 때 급등 현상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에 대한 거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핵심 물량 뭉쳐져 있는 구간이라 핵심도 구간은 전혀 무너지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팔만 칠천 원이죠. 팔만 칠천 원 구간까지는 기술적 반등에 의해서 충분하게 반등 처리 빠르게 나올 수가 있고, 이 팔만 이백이 원 구간에서 저항대 매물 구간 한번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제 사육구오 배터리 부분이 진행이 돼야 됩니다. 금양은 지금 그거 하나 보고 가는 거예요. 솔직히 사육구오 배터리 딱 공급 계약 처리 들어가면서 수주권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의 배터리 셀 완성 업체는 어, 말 그대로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어, 그리고 에스케이온 세 개뿐만 아니라 금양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리면서 가는 겁니다. 십사만 삼천 원에서부터 이제 팔만 칠천 원 핵심 물량 뭉쳐져 있는 구간은 제가 말씀드린 사육구오 배터리 나오면서 실적 부분에 대해서 개선 처리가 나오면 충분하게 돌파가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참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십사만 삼천 원에서부터 팔만 칠천 원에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물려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여기 이분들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런 거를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면은 사실 요 정도까지 이제 이렇게 빠졌다가 하면은 이거 솔직히 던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 여기 있는 물량들이 이제 매도 처리가 나오면 여기 있는 오비브이는 바로 이렇게 좀 꺾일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진짜 팔지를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있어요. 여기 있는 물량들이 매도를 안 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꽉 갖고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또 바닥에서 어, 매집 처리하는 물량들은 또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을 하는 물량도 있어요. 단기적으로 이제 매수 매도를 하는 트레이더 물량들도 있긴 하지만 또 우리처럼 기업의 가치를 보거나 value를 봐가지고 들어가는 분들, 그리고 이제 어 우리는 목표 주가가 이제 십삼만 원까지는 잡아놓은 상태인데 어, 이 구간까지를 보면서 가져가는 분들은 오히려 또 단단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물량이 절대로 투매 처리가 나오거나 매도가 나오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은 여러 번 드렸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오늘 한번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요즘에 그 외국인들의 매수세나 매도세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짤짤이로 계속적으로 매도가 나가다가 주가를 올릴 때는 크게 크게 한 방이 들어오는 모양새가 있는데, 오늘은 진짜 거의 한 종목도 빠짐없이 이차전지는 다 외국인들이 매도로 때린 걸로 보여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이제 이천육백 포인트 이하로 잡아놓고 아마 오늘 제가 좀 이따가 저녁에 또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장중에는 롱을 걸어놨더라고요. 그러면 하방으로 걸어놨다, 걸어놨기 때문에 어, 바이오를 매수를 하는 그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차전지까지 같이 다 매수를 들어갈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차전지를 빼고 바이오를 매수를 들어가면서 이 그 롱으로 잡아놓고 선물 옵션은 밑으로 내려가지고 먹는 투자를 가져가는 걸로 가져 했는데, 뭐 이 수급은 여러분들 금방 들어옵니다. 이런, 이런 수급들은. 왜 그러냐면 이미 이제 하방에서 털어낼 물량들은 거의 다 털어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수급은 빨리 들어올 거기 때문에 오늘 이 물량 담아낸 개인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좀 잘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캔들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얇은 봉이 좀 나와야 돼요. 사실 이제 금양 같은 경우에도 얇은 봉이 나왔을 때 주가에 대한 상승폭을 굉장히 좀 세게 가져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거래량이 많아서 이렇게 장대봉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매수 주체나 매도 주체 한쪽에 쏠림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장대봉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단기 차익 매물이 나가는 게 많이 줄었어요. 근데 밑에서 또 수급 처리 들어오는 것도 오늘은 같이 줄었기 때문에 월요일 날에는 어떻게 그럼 대응해야 되냐 했을 때 단기 투자자 형식으로 봤을 때는 월요일 날에는 오전에 아홉 시에서 요즘에 보면 거래량이 열한 시 사이에 거의 다 터져요. 근데 이 단기 차익 매물이 많이 나간 날에는 다음 날에 밑에 전날에 밑에서 잡았다가 다음 날 오전에 바로 이제 주가 상승하면서 매도 처리 때리면 되는데, 오늘같이 이제 들어온 양보다 적게 나간 날에는 여기 보면은 아랫꼬리가 긴데 여기는 윗꼬리가 더 짧잖아요. 이런 날에는 오히려 두 시 이후에 어, 시장 상황 보고 그냥 매수가를 잡아가는 게 좋습니다. 거의 횡보선이나 위로 약간의 상승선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급하게 들어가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오비브이도 지금 횡보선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빠질 가능성은 거의 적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시장 눌림 현상에 의해서 한 번 정도는 빼지면 그때 싸게 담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형태는 계속적으로 아마 이제 이 어, 오만 육천 원에서부터 사만 오천 원, 멀리 보면 육만 사천 원까지 상하단을 계속적으로 박스권으로 가져갈 겁니다. 이제 주가가 그러면 차트 모양으로 봤을 때 언제 박스권이 줄어들면서 상승이 일어나냐? 박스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일어났다가 이렇게 줄어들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수급 처리가 하방으로 빼는 물량이 점점점 적어질 때, 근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박스권이 줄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오만 육천 원 구간에서 충분하게 미래 멀티플 봤을 때는 매수가를 가능하긴 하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두 시까지 기다렸다가 매수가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양 관련된 기사 하나 보면은 뭐 이거는 그냥 주가에 대한 얘기고요. 아 맞다. 금양에 대해서 좀 하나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금양이 이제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로 평가되는 사육 시리즈도 내년 이제 유월부터 이제 양산을 잡고 있는데 이 양산 일정이 좀 앞당겨질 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게 뭐냐면 신생기업의 배터리를 나노테크라는 회사 아시죠? 여기서 수용을 했다는 거는요, 금양의 이제 기술력을 인정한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금양의 기술력이 이제 타당, 그 굉장히 좋다라는 걸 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이 현대차 부분에서랑도 조율이 들어가게 되는 계기가 됐다고 해요. 근데 이번 공급 계약은 원통형 배터리 시장을 이끄는 테슬라 등 전기차용 시장까지 진출할 수 있다는 어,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노테크하고 한 거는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가 굉장히 좀 주문건을 빨리 넣고 있어요. 그 이유가 여기 보시면 뭐 위상 달라졌다 이건데, 그 인도 법인 공모 금액으로 사 점 사조 원 전망해가지고 증시 최대인데, 이게 지금 인도 법인이 이제 인도 증시에 상장 처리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테슬라가 요번에 사육팔공 배터리가 들어갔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제 엊그저께 이 로보택시 부분도 이거 공개를 했거든요. 이것도 이제 공개를 했는데, 이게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가 여기에 탑재돼 가지고 들어가고 주문 처리가 들어오니까 현대차도 조금 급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현대차는 아시겠지만 시리즈별로 제네시스 시리즈, 아이오닉 시리즈별로 배터리를 다 다르게 탑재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사육구오 배터리 그거에 대한 한 배터리 시리즈로 가져가고, 효율성적인 부분에서 이것보다 이게 훨씬 더 좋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지금 공급 계약 부분을 좀 앞당기려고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요번에 유상증자 때문이에요, 사실. 왜 그러냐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장 건설, 부산 공장 있잖아요. 이 부분도 이제 돈이 충당이 됐기 때문에 완공 처리 들어간 거에 별 문제가 없다라는 게 확인이 됐고, 그리고 특히나 유보금, 이 리콜 부분에 대한 우려감 부분 때문에 이 돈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리스크 없이 빨리빨리 계약 처리를 할 수가 있어서 올해 지금 시월 달하고 십이월, 십이월 전까지는 이게 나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한번 세게 가져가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일 차 목표가로 보고 있는 어, 이 십사만 삼천 원 구간, 십삼만 천 원에서부터 십사만 삼천 원 여기까지 잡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지금 핵심 물량 처리 상단까지는. 그러면 음, 여기 이제 상승 처리가 일어날 때 모멘텀을 보면서 이게 물량 부분 수급 처리는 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기술적 반등에 의한 팔만 칠천 원 구간 넘어가면서 인터배터리 때 이제 이때 아시겠지만 그 사육구오 배터리에 대한 효율성 입증만으로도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공급 계약 들어가면서 이제 공급 처리 들어가면 이 부분이 세게 올라갈 거고, 대부분 여러분들 배터리는요, 어, 한 십 년, 오 년 이렇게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십 년간에 뭐 사십 조, 뭐 오 년간에 뭐 이십 조 이런 식으로 계약이 크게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유상증자 당긴 돈이 사천오백억 원인데 아마 이게 이걸로 전환 처리가 되면은 주가 상승은 굉장히 크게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면서 저희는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어, 주가 우리나라 시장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뭐 오늘 금리 인하까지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번 쭉 한번 정리 처리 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보면서 옵션 만기 이후에 여전히 외국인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국내 증시는 오늘도 방향성을 틀지 못한 모습을 보였고요. 여전히 삼성전자로 쏟아지는 외국인들의 매도세에 금리 인하 등 호재성 이슈에도 불구하고 하락 마감한 양시장입니다.
장초반 마이크론하고 엔비디아 등 미국 반도체 기업들 상승에 반도체 기업들 선별적인 강세를 어, 보였고요. 하지만 삼성전자로의 지속되는 매도세로 어, 반도체 절반을 끌어올리지 못했습니다. 금리 인하 결정한 점은 분명 긍정적인 결정임에도 낮은 조업일수로 불구 좋은 데이터 보인 수출주들 차익 빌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치 시장을 굳이 내려야만 하는 논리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갑갑한 상황이고요. 금리 인하 이슈의 제약바이오 강세 속에서 일부 반도체 기업도 선별적으로 상승했던 하루고요. 외국인은 오늘도 코스피 전체 순매도 금액의 절반 이상을 삼성전자 매도세에 집중을 했습니다. 동시에 이제 바이오제 대부분 업종이 순매도한 가운데 코스닥에서는 종목별 선별적 순매수를 보였는데, 기관은 코스피에서 이런 외국인 매도세 받아낸 동시에 코스닥에서는 선별적인 순매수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어, 보시면은 그냥 알테오젠이나 바이오 업종이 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삼 분기 실적 시즌에 맞춰가지고 가져가는 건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삼 분기 실적을 크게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유상증자 통해서 뭐 돈을 저 다 들였다 뭐 그런 거보다는 금양은 지금 투자 금액이 굉장히 많은 회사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차전지 부분 뛰어들지 않았고 말씀 화 석유 화학 부분만 화학 부분만 계속적으로 했으면 이 기업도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 잘 나오면서 요번에 아마 밸류업, 밸류업 관련된 기업에 소속이 됐을 겁니다. 근데 투자가 진행되는 기업은 처음에는 매출은 나올 거예요. 근데 영업이익 측면에서 잘 나오질 않아요. 근데 두 번째로 이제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기업, 어, 매출도 잘 나오는 기업, 세 번째로는 이제 여-, 매출 안 나오고 영업이익도 안 나오는데 금양은 지금 이 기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기간인데 주가 상승은 이때 일어나거든요. 왜 그러냐면 투자가 들어갈 때는 매출은 나오는데 영업이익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이게 이제 공장도 완공이 되고 지금 몽골 탄광 부분도 지금 채굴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럼 삼, 사 분기, 사, 오 분, 사 분기랑 내년 일 분기에 이게 영업이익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때에서 이때 turnaround 나올 때 주가에 대한 상승폭이 엄청나게 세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번 삼 분기가 넘어가고 이제 공급계약 처리 문제로 인해서 한 번 정도의 상승은 일어나겠지만 그게 직접적인 영업이익에 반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꼭 반드시 빨리빨리 체크를 해드릴게요. 그 대신에 삼 분기 실적 부분을 보고 주가가 상승할 거야라는 기대감은 크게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은요. 오히려 또 이런 기업들이 예상보다 실적이 잘 나오면 하방을 잘 받쳐주면서 올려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우선은 가이던스 부분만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금양은 오늘 여기까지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보고 있는 메인 기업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금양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차전지 섹터를 제 채널에서의 거의 주요인데 하반기 때 좀 기대되는 기업들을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이제 금리 인하 시기가 왔잖아요. 그러면은 뭐 금리 인하 때는 여러분들께서도 코로나 때 경험해 보셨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차전지하고 바이오입니다. 금리 인하 되면은 두 섹터 말고는 따라잡을 게 없어요. 옛날에도 코로나 때 여러분들 터져가지고 금리 인하 막 때려버리니까 그때 당시 올라갔던 기업들 보면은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 다 올라가고 바이오 관련된 기업들 다 올라가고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투자가 많기 때문에 어 은행에서 빌린 돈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감면 그 이자 감면도 되고요. 그리고 그 전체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돈에 대해서 재무적인 상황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투자 금액들이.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는 꼭 놓지 마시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금양의 주가가 최대한 상승 처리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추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